어, 제대로 된 자연치유법 네 번째, 예, 환자별로 맞춤형 처방을 하는가. 예, 그 중에서 어, 환자의 상태에 맞는 방법인가에 대한 예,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자연치유에서 기본은 해독요법입니다. 예, 그런데 오히려 해독, 해독을 한다고 예, 무리를 하게 되면 오히려 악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환자가 예, 심한 빈혈과 영양실조, 면역 저하 상태인 경우가 더욱 그러합니다. 예, 저는 이런 경우를 종종 예, 보아왔습니다. 예, 말기암 환자들은 살얼음이나 담벼락 위를 걷는다고 할 정도로 아주 조심스럽습니다. 그만큼 신중하게 처방을 하고 처치를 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들입니다. 예, 무리한 단식법이나 무분별한 사혈, 또 장과 피부 해독요법으로 예, 악화가 되고 심지어 사망에 이르는 경우들도 예, 보았습니다. 예, 저에게 예, 이런 환우분들이 예, 가끔 또 오시기도 합니다. 의사 입장에서 보면 기본이 되어 있지 않은 행위입니다. 심한 빈혈이나 영양실조, 면역 저하 상태에서는 영양요법이 먼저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면역과 에너지를 올릴 수 있는 요법이 필요합니다. 해독요법은 그 다음인 것이죠. 네. 어, 체질식, 예, 그 중에서도 팔상체질식을 처방받아서 너무 가려먹는 환우들 중에 영양실조에 가까운 분들을 가끔 봅니다. 예, 이것도 상태에 맞지 않는 처방 중에 하나입니다. 체질만 고려했지 영양을 고려하지 못한 경우죠. 예, 소화기암이나 만성질환의 경우에 소화분해 능력이 떨어지고 장의 흡수 능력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러니 예, 먹어도 소화가 되지 않고 힘들고 영양 상태나 면역력이 계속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양식이나 거친 음식보다는 소화 흡수가 잘 되는 음식을 소화기에 무리를 주지 않고 네, 영양요법을 해야 합니다. 네, 저는 필수 영양소가 다 들어있는 몇 가지 곡식을 발효한 발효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예, 소량으로 소화기에 무리를 주지 않고요. 흡수율도 높여서 영양 상태를 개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런데 보양에 좋다고 유황오리탕을 먹거나 체질을 바꾸고 영양이 좋다고 예, 거친 생식을 하는 분들을 보는데 예, 이런 환우분들은 더 힘들어지게 됩니다.
예, 환자 상태를 전혀 고려하지 못한 처방인 것입니다. 신부전증 환자의 경우에도 어혈을 뺀다고 사혈을 무리하게 해서 악화되어 오는 경우를 봅니다. 예, 그렇지 않아도 빈혈이 있는 환자의 피를 빼서 빈혈을 더 악화시키고 신장이 더 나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그리고 화학약물을 좋지 않다고 무조건 약을 못 먹게 해서 예, 혈압이 올라서 신장이 더 망가지는 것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네, 그래서 예, 환우들의 상태에 맞는 맞춤형 처방이 필요하다는 것이죠.